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무슨 마지막이라니까 내가 뭐 병원에 입원한 사람 같아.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진짜 좋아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좋고 항상 여러분들이 보면은 기뻐요. 우리 동창들보단도 우리 개인적인 친구들보단도 여러분들이 항상 좋고 그렇습니다. 어저께 우리 교회 그 후임 목사님이 부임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설교할 그런 입장은 아닌데 설교를 맡겨준 것 같아서 고맙게 생각하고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일보가 415명의 목사님들에게 새 소망을 물었어요. 목사님은 새 어떤 소망을 갖고 있습니까? 했더니 1번 새로운 도전. 코로나로 우리가 꽉 이렇게 놔버렸는데 이제 코로나 3년도 지나고 4년차 5년 이제 째인데 이제 새로운 도전을 좀 더 펼쳐보고 싶다. 두 번째 영적인 성숙, 영적으로 좀 더 성숙하고 싶고, 세 번째 마음의 평안, 네 번째 육체적인 건강 등등입니다. 국민일보가 물었던 목사님이나 오늘 우리 목사님들이나 소망이 같은 거예요. 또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나 소망은 뭐 다 같은 겁니다. 이런 소망을 갖고 우리는 2014년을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는 2014년을 갑진년이라고 용해, 특히 청룡의 해라고 해서 어느 때보다도 새 꿈을 펼쳐보자고 국가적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일찍 이렇게 복을 기원하고 또 받고 싶어하고 그래요. 왜 그런가 하면 12띠 동물 중에서 11동물은 전부 다 지금 있는 동물들입니다. 뭐 개나 뭐 원숭이나 뭐 뱀이나 등등한데 용만큼은 이 용은 없어요. 용은 상상의 전설 속에 설화 속에 있으니까 엄청난 힘을 갖고 있고, 특히 용하면 하늘로 이 솟아오르는 그런 그 힘을 뜻하기 때문에 용에 대한 기대가 많아요. 그래봤자 용은 우리들에게 꿈도 주지 못하고 복도 주지 못하고 용용 죽겠지. 예, 그럴 뿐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은 용의 해라고, 특히 청룡의 해라고 선포할 적에 우리는 변함없이 금년 한 해도 하나님의 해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가 됨을 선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보다도 복을 많이 받아야 돼요. 기독교는요, 절대 복을 금기시하거나 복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여기 만복이라는 것은 하나, 열, 백, 천만 그 만 개가 아니에요. 1만 만 개가 아니고 꽉 찰만, 꽉 찰만. 하나님은 복을 주셔도 주셔도 계속 하나님 복은 채워주시는 이 복을 우리가 받지 못하면 우리가 바보거나 호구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을 받아야죠. 우리가 기복주의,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이 이 손에 쥐어진 그것만 바라보니까 이 기복주의가 잘못된 것이지, 기독교는 기복 신앙을 떠나서는 복 받지 못하면 어떻게 증거가 되고 그러겠어요. 그래서 금년 한 해 우리 목사님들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인사를 하는데 유장님이 총회장님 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내가 옆에서 아니 총회장님 그렇게 복 받으면 됐지 왜 우리들한테는 복 받으라고 해야지 저기서 더 복을 받으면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장로님께서 하시는 말씀, 총회장님이 복을 받고 넘치야 그게 다 우리에게 흘러내려오지요. 아멘 있어요 제가. 그래요. 오늘 목사님들이 복을 많이 받, 그 복을 여러분 교회 성도님들에게 다 흘러보낼 수 있는 복된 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장로님들은 복을 받아서 막 복이 막 넘쳐. 그게 막 흘러 넘쳐 만복이 되시는 하나님. 꽉 찬 복이 오니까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복을 기원하고 있어요. 복에 대한 덕담을 하고 있지만은 2014년 벽두는 복을 말하기에는 너무 상황이 안 좋아요. 너무 상황이 안 좋아요. 한국의 100명 미만의 교회가 70% 80%예요. 이런 교회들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은퇴와 함께 그 교회들이 문을 닫고 사라집니다. 경제는 어때요? 저 태영건설 같은 엄청난 엄청난 이 건설업체가 흔들리고 있고 이게 다른 데 파급하게 되면 한국 교회는 그래요. 정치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까? 정치도 우리에게 희망의 통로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를 분노하게 하고 낙담하게 하고 그래요. 이럴 때 우리는 복을 말하기에는 너무 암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웅덩이에 빠져 있던 요셉이 우리보다 더 하면 더 있지. 그의 낙담과 그의 절망과 그의 좌절은요 한없는 거예요. 형제들에게 배신당한 거예요. 그 웅덩이에 빠져서 죽게 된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대안이 없어요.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서 아기를 출산했던 이 젊은 부부, 부부도 아니죠. 어떻게 보면 부부도 아니에요. 햇병아리들 아기를 낳아봤어야 알죠. 누가 거기 뭐 친정 부모가 했어요? 누가 했어요? 애를 낳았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암울하고 답답한 그런 시대예요. 야, 그런데 말이죠. 웅덩이에 빠져있는 이 요셉에게 형들의 소리만 들린 게 아니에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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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타 소리가 들려왔어요. 결국 그 낙타 소리가 들리면서 이 낙타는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득 싣고 애굽으로 가는 낙타라고 그랬어요. 그 낙타에 타고 요셉은 살아나서 총리가 되는 거잖아요. 오늘 이 마리아 요셉이라는 이 젊은 부부들도 암울하고 답답한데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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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타 소리가 들렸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을 태우고는 낙타 소리예요. 이 낙타 소리가 결국에는 그들에게 결과적으로 물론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천사들의 음성이 더 강렬하지만은 낙타의 발굽 소리가 그들을 다시 새로운 세상으로 옮겨줬다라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금년 한 해 우는 소리, 힘들다는 소리, 안 된다는 사람 소리, 교회가 이제 큰일 났다는 이런 소리가 사방팔방 들릴 거예요. 가짜뉴스, 진짜뉴스, 가짜뉴스, 가짜뉴스, 가짜뉴스들이 한없이 우리를 분하게 만들고 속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지라도 어디선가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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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타 소리가 들려와요. 그 낙타 소리를 들어야 되고 붙들어야 돼요. 오늘 이 낙타들은 무엇을 싣고 왔는가? 첫 번째, 사람을 싣고 왔어요. 사람. 그 사람들은 누구예요? 동방 박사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메시아를 대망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 상황은 어때요? 답답해요. 요셉은 마리아를 못마땅하게 여길 수도 있어요. 왜 이런 때 만사게 되고 왜 여기서 아기를 낳게 되느냐. 시기와 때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고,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참 이게 뭐 남편이라 하기도 그렇고 참 사람이 그래요. 어떤 변변한 이런 방도 하나 못 얻느냐 말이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불신 아닌 불신이 있을 적에. 그러면서 과연 이 아기가 메시아냐? 응? 그냥 이게 뭐 어떻게 된 건가? 이렇게 서로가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할 적에 동방박사들이 와서 엎드리는 거예요.
왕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기가 우리가 기다리던 왕이라는 거예요. 야, 이 동방박사 이 한마디는 동방박사들의 증언과 동방박사들이 이 아기에게 엎드리는 그 순간에 이 부부들은 문제가 완전히 완전히 해결돼 버렸어요. 왜? 박사님들이 인정한다면 틀림없잖아요. 그 먼 곳에 박사님들이 와서 거짓말을 하겠어요? 없는 사실을 만들어 가겠어요? 이 동방 박사들을 태우고 온 뚜벅뚜벅 낙타의 소리는 가장 그분들에게 귀한 귀한 사람들을 보내줬고 만나게 했습니다. 유명한 신학자 마틴 부버는 일찍이 아버지를 잃었어요. 외할머니 댁에 살면서 엄마와 함께 지내는데 엄마가 이제 도시로 나가면서 돈 벌면 너를 데리러 온다고 그랬어요. 엄마가 돌아올 그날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오지를 않았어요. 그래도 우리 엄마가 아직 돈 못 벌었겠니 생각하며 기다리는데 어느 날 친구하고 놀다가 싸움이 벌어졌는데 친구가 그래요. 야, 너네 엄마 돈 벌러 간 거 아니야. 너네 엄마 다른 남자 만나서 그 시집 간 거야. 넌 엄마에게 속은 거야. 그때부터 이 마르틴 이 부부는 마틴 부부는 완전히 이 사람과 사람이란 것에 대해서 이걸 끊어버리고 말았어요. 아무도 안 믿었어요. 아무도. 그러나 그는 잘 컸어요. 집에서 기독교 정신으로 잘 커서 나중에 그는 만남의 신학이라는 걸 만들어냈어요. 만남의 신학의 중점이 뭐냐? 우리 인생에는 만남과 엇갈림이 있다는 거예요. 만남과 엇갈림. 모든 사람들이 결국 만나봐야 그거는 엇갈림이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부부까지도 미스미팅, 엇갈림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적에 그것이 진정한 만남이고 사람들과의 만남은 그거는 엇갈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우리가 내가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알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금년에도 많은 사람을 만날 거예요. 좋은 인연도 있고 악연도 있을 겁니다. 오늘 교회에서도 목사님들이 가장 참 귀한 게 뭐예요? 새 가족이 오면 그렇게 반갑고 그렇게 그날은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2024년에 우리 목사님들에게 좋은 만남들, 좋은 성도님들을 많이 만나게 하는 뚜벅뚜벅뚜벅 새 신자들을 태우고 오는 낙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장로님들도 사업을 하시든지 무슨 대인관계, 인간관계를 하든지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서로를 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좋은 만남을 가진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때로는 그것이 며느리가 들든지 사위감이 들든지 우리 손주 사위가 들든지 그런 좋은 만남을 태우고 오는 낙타 소리를 듣는 금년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낙타 소리는 필요한 필요한 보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현종은 방문객이라는 시에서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한 사람이 누군가 나에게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 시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전생애가 나에게 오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동방박사들이 오는 것은 사람만 온 게 아니에요. 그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엄청난 보물을 갖고 왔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나중에 사람들은 이 부분은 애굽으로 갑니다. 이 사람이 베들레헴에서 방학한 제대로 얻지 못하던 사람들을, 가난한 이 목수 이 출신이 빈손으로 지금 피신했는데 2년 이상을 애굽에서 뭐 먹고 살았겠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팔아가면서 2년 3년을 버텼다. 그렇게 주석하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금년 한 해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또 목사님들이 교회 재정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 뚜벅뚜벅 이 재정의 축복이라는, 헌금의 축복이라는 낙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장로님들도 사업을 하시든지 은퇴를 하시든지 우리의 자녀들이, 자손들이, 손자들이 정말로 할아버지, 금년에 진짜 사업이 너무 잘 돼요. 아버지 이번에 제가 승진하고요. 아버지 월급 많이 받았어요. 그러한 재물을 싣고는 낙타 소리를 우리 장로님들이 뚜벅뚜벅 뚜벅 들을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세 번째, 낙타는 정보를 갖고 왔어요. 정보. 아기를 낳으면 낳는 게 정보가 아니고 죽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아기를 낳고 그랬을 즈음에 헤롯 왕은 이미 이 아이를 죽일 계획을 다 짜고 있었어요. 그냥 아무런 방법이 없었으면 끝났을 것입니다. 근데 동방 박사들이 정보를 받았어요. 어디로? 저기서부터. 헤롯에게로 가지 말라. 그리고 이 요셉과 마리아에게도 정보를 받았어요. 우에서 빨리 도망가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동방 박사들이 가면서 미리 귀띔을 했겠죠. 헤롯이 너 이 아기를 죽이려고 그러니까 당신들도 준비 잘하고 여차하면 빨리 피신하시오. 지금은 정보 시대예요. 우리가 어떤 정보를 갖고 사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목사님들도요, 너무 유튜브에, 너무 SNS에 너무 열광하더라고요. 안 됩니다. 그거 안 돼요. 유튜브 줄이세요. 저는요, 조금 과장해서 지금까지 유튜브 난 두서너 편도 본 적이 없어요. 의도적으로 안 봅니다. 저는 SNS 안 봅니다. 카톡 안 해요. 왜? 여기에 빠지게 되면 우리 영이 막지를 못해요. 우리가 이런저런 스팸과 같은 이런 정보에 우리가 놓이게 되면요, 참 정보를 잃어버리게 돼요. 우리의 진정한 정보는 어디서 와야 되는가? 말씀에서 와야 돼요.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은퇴하기 때문에 자랑 아닌 자랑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성경을 183독을 하고 있어요. 무조건 한 달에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한 달에 1독을 합니다. 그거 안 하면은 저는 밤을 새더라도 끝장을 내야 돼요. 근데 성경을 한 100독 정도 읽고 나니까 그냥 성경을 펼치면 보여요. 죄송해요. 내 마지막이니까 뭐 자랑질 좀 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냥 말씀이 보여요. 뭐 이것저것 참고할 수 없어요. 그전에는 아무튼 자료를 막 이렇게 막 펼쳐놓고 너무너무 설교에 힘이 든 거예요. 아, 근데 성경을 읽고 나니까 이게 보고예요. 이게 보고예요. 앞으로 계속 여기서 이 영적인 허기를 느끼는 사람들이 더 많은지, 왜? 세상의 정보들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영적인 기갈과 허기를 느끼는데 나만이 말씀을 찾아야 돼요. 나만이 말씀을 여기에서 찾아야 돼요. 아브라함 링컨은 아시다시피 초등학교도 제대로 나오나 마나 했던 사람인데 대통령이 되었어요. 그가 대통령이 되어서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대통령 아니에요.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성경이었다. 그리고 또 말합니다. 나는 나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성경에서 찾았다 그랬어요. 그는 250독 이상 읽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뚜벅뚜벅 어디서 오는 낙타 소리를 들어야 된다고요? 성경을 펼칠 때. 성경을 펼칠 적에 성경 속에 있는 이 정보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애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권능과 우리가 이런 데서 영적인 거룩한 정보들을 찾아낼 적에 정보를 가진 사람이 세상을 지배하는 거예요. 정보를, 하나님의 말씀의 정보를 가진 사람이 강단을 지배하는 것이고 영적인 권세가 강력하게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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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실은 낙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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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을 실은 낙타가 지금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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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인 귀한 정보를 싣고 낙타가 우리에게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4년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